접했었던 박지연 회원도 깜짝 놀란, 깜짝 놀란 사건들입니다.
네.
자, 첫 번째.
뭐, 뭐야? 뭐야?
사 세대 야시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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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다. 이게 뭔지 요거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와.
예, 저희가 이제 무기, 무기 시스템을 나눌 때 이렇게 삼 세대, 사 세대 이렇게 나누거든요.
네네.
전투기도 이제 삼 세대 전투기, 사 세대 전투기 이렇게
그렇지.
그렇죠.
나누죠.
예.
그런 것처럼 야시경에도 이렇게 세대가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삼 세대 야시경까지는 야간에 어떤 물체를 감지하려고 하면은 그 적외선을 발사합니다.
쏴야 되죠.
야시경에서. 아. 적외선을 쏴갖고 반사돼서 돌아오는 걸 감지하는 게 삼 세대 야시경이거든요.
네.
근데 사 세대 야시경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뭐, 뭐 어떤 전투 장비나
네.
어.
여러 가지 물체들에서 나오는 적외선을 검출해가지고
물체들.
형체를.
목표물을 탐지하는 거죠.
프레데터라는 영화 같은 거 보면 열화상 카메라라고 이렇게 생명체들이 갖고 있는 고유의 열이 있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 예, 웬만한 거 다 보는 거죠.
여기에 뭐 붉게 푸르게 이렇게 노랗게 나타나는 것처럼 사 세대는 그것과 유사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건가요?
예, 예, 예. 그거죠, 그거.
그렇죠. 그러니까 적외선 자체가 열이거든요.
어.
그렇죠. 네, 열이니까 그걸 감지하는 거죠.
열이니까 이제
그게 이제 삼 세대 야시경을 착용하느냐 아니면 사 세대 야시경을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전투력이 완전히 바뀝니다.
어. 어떻게 달라요?
아마 미군이나 이스라엘이었을 거예요.
네.
그래서 중동 쪽에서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야간에 이제 중동 어느 나라의 그 전차 부대가 지나가고 있었어요.
어.
근데 그 전차 부대가 그 삼 세대 야시경을 장착한 거였어요.
네, 네.
어허.
그런데 이제 미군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었죠.
네.
그 위로. 근데 미군 비행기는 사 세대 야시경을 장착했어요.
네, 네.
그러니까 이제 밑에서 이제 삼 세대 야시경을 장착하고 가는 탱크들은 불을 환하게 켜고 가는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
왜냐면은 적외선을 발사한,
어.
네.
이렇게 발사시키니까. 그러니까 이제 비행기에서 다 보고 있는 거죠.
음, 걸프전 때죠.
그러니까 이제 그 비행대가 지나가면서 그 전차 부대를 전부 전멸시키고.
전멸시켰죠. 네.
중요한 건 그러면 팩트만 말하자면 삼 세대 야시 장비를 착용한 부대와 사 세대 야시 장비를 착용한 부대는 삼 세대는 사 세대를 볼 수 없지만 사 세대는 삼 세대를 본다 이거잖아요.
볼 수가 없죠. 예. 그 엄청난 차이인 거지, 그거는. 예.
어.
그 기술 수준에 따라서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그렇지.
삼 세대다고 해서 사 세대 꼭 못 보는 게 아니라 시간적으로 오래 걸리고 시간, 그러니까 거리상 한 거의 일 점 오 배 떨어집니다.
예. 맞아요.
아.
어.
그래서 아마 전투력에서는 분명히 지겠죠.
왜냐면 밤에는 먼저 봐야 되니까.
네, 그렇죠.
네.